신앙생활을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단어를 풀어서 설명한다면 믿음을 가지고 생활하는 것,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믿는 믿음은 그러면 과연 무슨 믿음입니까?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는 것이죠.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사는 생활, 이게 곧 신앙생활이요 믿음 생활인 것입니다. 이 믿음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만이 구원의 기쁨, 소망, 그리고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생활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생활을 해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때로는 즐겁게 십자가를 질 수도 있지만 때로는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정말 싫은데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해도 도망가다가 결국 억지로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곳은 어디냐? 그러면 동쪽, 이라크 북쪽 지방에 있는 니느웨 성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하나님이 그 가라고 하신 곳에 반대인 서쪽 끝 스페인으로 도망가는 지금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되는, 얼마나 이, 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를 싫었으면 반대로 튀어요. 그것도 배 타고 도망가는 그런 지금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요나의 억지 선교, 억지 전도, 억지 순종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큰 역사를 이루시는 기적의 출발, 출발점이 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물고기 뱃속에서 죽음의 고비를 넘겼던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두 번째 나타나셔서 똑같은 명령을 내리시고 계십니다. 요나서 삼 장 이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말을 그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이 마음에 내키지 않지만 이제는 어디 도망갈 구멍이 없어요. 물고기 뱃속에서 간신히 살아나왔는데 어디로 도망치겠어요? 그래서 이제는 울며 겨자 먹기로 니느웨로 가게 됩니다. 요나는 영혼 없는 말처럼, 아니면 정말 니느웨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 망했으면 좋겠다는 심정으로 사십 일 지나면 니느웨가 망한다 하는 이 단순한 명령을 전했는데요. 첫날 이 말을 전하자마자 상상하지도 못했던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요나의 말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는 등 난리가 났습니다.
그 소문이 왕에게까지 들리자 왕이 왕좌에서 내려와 왕복을 벗어던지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입는 베옷을 입고 땅바닥에 주저앉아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사실 이 앗수르 사람들은요, 잔인하기 그지, 그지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정복전쟁에 나가서 다른 나라를 정복하면요, 완전히 그 나라 사람들을 피폐하게 만들고 죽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다 잡아다가 다른 나라에 갖다 심어버리고 이쪽 나라 사람 저쪽 나라에 갖다가 옮겨버리는 아주 극악무도한 짓을 했어요. 사람들을 포로로 잡으면 껍질을 벗겨서 죽이는 그런 아주 어, 이 잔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랬던 사람들이요, 너희들 사십 일 뒤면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 다 망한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이러니까 다들 그냥 옷 평상복 벗어 제끼고 베옷 입고 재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회개하더라. 근데 또 놀라운 것은요, 완전 절대 군주제에서요, 왕으로부터 시작된 회개가 아니라 백성들이 회개하는 것을 보고 왕이 회개해요. 이것도 좀 특별한 상황인 것 같아요. 이것은 정말 온 나라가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돌아오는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런 니느웨의 상황을 보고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사십 일 만에 니느웨를 심판하시겠다는 애초의 마음을 바꿔서 그 성을 용서해 주셨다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우리 요나서 삼 장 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돌이키사 그들에게 말씀하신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켜 그들에게 내리라고 재앙을 내리지 아멘. 여러분, 이 상황을 직면한, 이 직면했을 때는 누가 지금 제일 열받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이 열받으실까요? 요나가 열받을까요? 니느웨 사람들이 열받을까요? <laughs> 열받은 사람은 요나밖에 없어요. 왜냐하니까요, 앗수르는 우리나라로 식으로 말하면 일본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역사를 이렇게 보면서 최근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본을 미워하는 것이죠. 어쩌면 조선시대 뭐 그 위로 올라가면 중국 또한 우리가 미워할 수밖에 없는 나라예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침략을 받았고 얼마나 많은 백성들이 인질로 잡혀갔으며 또한 그 곡물과 또 그 선량한 백성들을 조공으로 바쳐야 했습니까? 그런 걸 치면 다 객긴 도낀이에요. 어쨌든 우리 최근에 있는 역사를 돌아볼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 일본 사람들 밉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진짜 제가 요나였으면 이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너네들 이 말 듣고 회개하지 말고 다 죽어라. 이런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전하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사십 일 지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속으로는 제발 임해라, 제발 임해라, 뭐 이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그런데 그냥 하루길도 되지 않아서, 여러분 백만 명이 넘는 도시에서 요나 한 사람이 무슨 스피커 달린 차를 갖고 돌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걸어다니면서 사십 일이 지나면 망한다, 사십 일이 지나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저 미친 게 어디서 나타나가지고 지금 저렇게 떠들고 다니냐? 이러면 끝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가 절대적으로 의심해서는 안 되는 역사적인 진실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뭐 이 당시에 이, 이, 이 니느웨에 여러 가지 징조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지진의 징조도 있었고, 그다음에 개기월식의 징조도 있었고, 뭐 그래서 사람 민심들이 흉흉하던 차에 요나가 딱 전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이, 이렇게 됐든 저렇게 됐든 분명히 이 니느웨 성이 하루아침에 회개한 사건은 분명히 역사적인 사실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정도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읽을 때 이걸 잘 읽으면 됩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요나도 포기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요, 여기 있는 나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처음 하나님이 불러서 니느웨로 가라 하셨지만 요나가 순종하지 않고 도망갑니다. 배에서 던져져서 결국 물고기 뱃속에서 죽을 고비를 넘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못하겠다고 도망간 요나를 다시 찾고 계실까요? 물속이 뱃속에까지 집어넣으셔서 그 요나의 마음을 돌이켜서 요나를 통하여 그 일을 하라고 하실까요? 당시에 요나밖에는 선지자가 없는 것입니까? 유다, 유다 땅에 가면 요나가 아니더라도 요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이 요나를 찾아서 또 일을 시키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 점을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니느웨를 구원하시는 일을 꼭 요나를 통해서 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너는 가서 모든 족속에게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주님은 엄숙하게 우리를 불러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을 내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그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네가 해야 된다. 네가 이 복음을 전해야 한다. 다른 사람에게 가라고 하지 말고 네가 가야 한다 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명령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임을 깨닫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그 사명을 망각하거나 억지로 피하려고 한다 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시고 천사를 시켜 복음을 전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이 일을 하십니다. 반드시 우리를 보내시며 이 길은 피할 수 없는 명령인 것입니다. 이 사실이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시고 나를 다시 빚으시고 그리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은혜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요, 가슴이 뜨거워지며 사명으로 불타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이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이 소중한 일을 시키실까? 참 놀라운 일이다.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드려서 순종해야 될 너무나도 소중한 사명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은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이 복음을 전하라는 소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천사들이 보고 흠모하고 있다고, 우리를 부러워한다고 찬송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왜 이 일을 감격하면서 못하는 것일까요? 왜 우리가 이 일을 하면서 감격스럽지 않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시키는 일은 너무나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 일을 우리가 하게 된다는 것만큼 영광스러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환상 중에 내가 누구를 보낼꼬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사야가 벌떡 일어나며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보내주세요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정말 대선지서로, 대선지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내가 누구를 보낼꼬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엄위하신 명령 앞에 순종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기적이 요나로부터 시작된 것처럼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의 기적이 바로 저와 여러분으로부터 출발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자마자 하나님의 역사의 출발점이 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마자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자마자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시작됐다는 것이에요. 우리 요나서 삼 장 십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니느웨는 고고학자들이 발굴한 자료와 연구한 글들을 보면 대단히 큰 도시였던 것 같습니다. 성벽 높이가 삼십 미터 정도 되고요. 이중 성벽입니다. 십 층보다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성벽의 두께가 전차 세 대가 나란히 달릴 수 있을 정도로 두터운 성벽입니다. 경비병들이 파수를 보도록 성곽에 둘러 망대를 세웠는데 천오백 개나 되는 망대가 세워져 있을 만큼 대규모 어, 어, 성벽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니느웨 성은 성곽에 있는 도시와 성곽 밖에 있는 도시들 합해서 네 개, 네 개의 지역으로 형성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삼 일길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사람이 걸어서 삼 일길을 가야 이쪽에서 저쪽까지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사람이 하루 종일 걸을 수 있는 거리를 약 이십 마일 정도로 본다면 육십 마일 정도 되니까 아, 전체적으로 어, 삼 일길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도시의 규모가 당시에 세계 최고의 규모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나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라고 표현되는데 이것은 원어적인 의미는 어린아이들입니다. 어린아이들. 그러니까 어린아이만 십이만 명이 있는 그런 도시예요. 학자들이 이것을 성인들까지 다 <coughs> 파악해 보니까 줄잡아 약 백만 명 이상이 되는 인구가 당시 이 니느웨 성에 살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천팔백 년 전에 이 정도의 규모였다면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인 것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초라한 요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들어갔습니다. 한 사람이 대도시에 들어가서 전한다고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아까 전반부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여러분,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온 꾀재재한 요나입니다. 그것도 이 두로나 시돈 쪽에서 어, 이, 걸어서 이, 이 니느웨까지 가려면 또 얼마나 많은 시간과 여행 속에서 시달려야 되며 그리고 불편한 생활을 감수해야 했을까요? 그런데 요나는 그런 곳에 가서 정말 초라하기 그지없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하신다는 메시지를 전했다는 것입니다. 누가 이 말에 귀를 기울일까요? 누가 이 말을, 이 말에 관심을 가질까요? 그 성에 들어가서 사십 일이 지나면 이 성이 무너진다고 외치고 다니는 말에 사람들이 눈 하나 깜빡하지 않을 것입니다. 구경거리도 되지 않는 일이죠. 아무리 쳐다보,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않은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요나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전하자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요나가 전한 말은 이 성경을 기록한 원문 히브리어에 의하면 다섯 단어입니다. 다섯 단어. 우리말로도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네 개밖에는 안 돼요. 아주 단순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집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집니다. 이렇게 하고 다녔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차 세 대가 다닐 만큼 두꺼운 성벽이 무너진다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저 무슨 미친 말을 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한 것이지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요나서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이런 역사가 나타나죠. 다 같이 봉독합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아멘.
앉으니라. 아멘.
그랬습니다. 니느웨 백성이 첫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요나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이라는 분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보다 바알신이 더 뛰어난 신이라고 믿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세계 최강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믿는 신이 세계 최고의 신이라고 자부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이 요나가 외치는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두려운 말씀인지 알았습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남녀 노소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굵은 베옷으로 입고 회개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의 소문이 왕에게 들리게 되었습니다. 왕도 당장에 그 왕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땅바닥에 내려앉았습니다. 여러분, 백성들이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하면 왕은 첫째 뭘 해야 돼요? 진상을 조사해야 돼요.
어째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그리고 이런 소요를 일으킨 자가 누구냐? 잡아들여라. 이게 정상 아니에요? 그리고 거꾸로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 왕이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왜? 자기가 지시해야 되는데 백성들이 일어난 일을 자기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 심히 불쾌할 수도 있는 일인데요. 그런데 왕은 그 백성들이 하는 것과 똑같이 같이 왕복을 벗고 그리고 어, 베옷을 입고 그 왕좌에서 내려와 바닥에 덜쩍 주저앉아서 통곡을 하며 회개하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이죠. 정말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납득이 안 되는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포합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 어린아이까지 금식하고 짐승까지도 금식시켜라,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어, 부르짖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이 말은 전심으로 회개하라는 뜻입니다. 잘못한 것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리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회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는 나쁜 짓을 전부 다 중단하라는 것입니다. 말만 회개하는 것이라 행동도 회개하라는 것이죠. 요나는 단순히 가서 하나님의 심판만을 전했어요. 히브리어 말로는 다섯 단어, 우리말로 하면 네 단어밖에 안 되는 것을 그냥 선포했을 뿐인데 하루가 지나지 않아 니느웨성 전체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성경에 기록된 내용 가운데서 가장 최대의 집단 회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으니 이것만큼 큰 사건이 어디 있겠습니까? 철저히 회개하면서 돌아온 것입니다. 정말 대단한 하나님의 능력의 능력과 역사인 것입니다. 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하지 않고는 아무도 믿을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도의 미련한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셔서 구원을 이루심으로 세상에서 지혜롭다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도 요나가 전한 다섯 말과 같이 너무도 단순합니다. 그러나 요나가 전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그 정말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요나의 메시지는 회개 안 하면 너 죽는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복된 소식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라. 믿기만 하면 너도 살고 너의 가족도 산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요나가 전한 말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하는 것은 산다는 말입니다. 생명을 전하는 것입니다.
듣기만 해도 마음의 불안이 사라지고 평안이 찾아오고 기쁨이 생깁니다. 이제 우리에게 살 길이 열렸다는 소망이 생기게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복음입니까? 요나처럼 죽는다는 말을 가지고도 이렇게 전하기만 하니까 큰 역사가 그 성 가운데에 나타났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진짜 기쁜 소식, 가난한 자에게 전하는 기쁜 소식, 갇힌 자, 눌린 자에게 전해지는 자유와 자유의 선포, 병든 자들에게 전파되는 치유의 역사, 죄짐을 지고 씨름하는 자에게 베풀어지는 사죄의 은총이 선포되는 이 복음을 우리에게 맡기시고 우리에게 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 영광스러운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하기만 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부뚜막의 소금도 어떻게 해야 돼요? 집어넣어야 맛이 납니다. 우리가 가진 이 생명의 복음도 우리가 전해야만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내가 그냥 배우고 머리에 담고만 있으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전파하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요나가 전하기 시작하는 때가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시작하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말씀을 전파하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복음 전하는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했던 언더우드 선교사가 서울에서 복음을 전한 것이 천팔백팔십오 년경입니다. 그가 복음을 전해서 처음 예수 믿은 사람들이요, 열네 명이에요. 열네 명. 정동교회, 지금은 새문안교회가 됐는데요. 그 교회를 설립했어요. 그 열네 명이 시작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그 당시에 우상숭배에 찌들고 노름에 찌들고 가난에 찌든, 술에 찌든 그런 이 조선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불과 백 년이 조금 넘은 시간이 지났을 때, 여러분, 지금 이 우리나라는요, 전국 어디를 가든지 십자가가 세워져 있어요. 복음이 전파되어 하나님의 교회로 모이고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팔백만 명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입을 열기 시작하면 죽었던 영혼이 살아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던 완악한 사람들이 가슴을 치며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복음은 이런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모든 믿는 자에게
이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자랑스럽게 여겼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강력하게 선포하고 전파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복음을 모든 믿는 자에겐 뭐가 베풀어집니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베풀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하나 구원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가족들만 구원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더구나 예수사랑 축제를 통해서 믿지 않는 내 친구, 내 이웃들, 직장 동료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지역사회의 주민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리로 나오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모하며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여, 니느웨 성에 일어났던 그 부흥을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다 같이요. 시작. 좀 더 우리 한번 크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주여, 니느웨 성에 일어났던 그 부흥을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아멘. 이 세상이 얼마나 썩었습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약합니까? 생각 같아서는요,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만정이 다 떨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우리에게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거부할 수 없는 주님의 엄위하신 명령입니다. 우리가 이 명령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예수사랑 축제를 준비하면서 기도하고 열심을 내어 태신자들을 작정하고 하나님 나라의 부흥을 위하여 복음을 더 열심히 전하는 성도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기적의 출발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